선녀거리가 여긴가? 아우! 아우! 어! 어! 나도 알아. 네 마음 얼마나 힘들겠니. 그래도 손님한테 반항하면 안 돼.
에.
지금 여기서 그만두면 지금까지 한 노력과 수고는 다 물거품이야. 그, 그래도 괜찮아. 나쁘게는 안 할 테니까 나한테 맡기라고. 나는 믿지.
はい。
네, 네. 전 아무도 믿을 수 없지만 언니만은 믿고 있어요. 그럼 언니가 하는 말 다 들어야 된다. 그만둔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열심히, 알았지?
うん。
네. 언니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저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
하.
쳇, 고작 그 정도 플레이로 힘들어하다니 정신머리가 글러먹었어. 재규어. 아니, 재규, 재규아재. 저 아이 조만간 거기에 팔아버려. 거기 말입니까? 조금 이르지 않습니까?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저 정도로 힘들어한다면 앞으로 저 녀석이 벌어들일 돈은 보잘것없을 거야. 이미 빚을 다 갚고도 남을 정도로 충분히 일했잖아. 이제 슬슬 눈치챌 수도 있고 지금이 적당한 시기야. 아, 알겠습니다. <laughs> 여자들은 바보라니까. 뭐 그런 여자를 큰 돈 주고 사는 남자도 바보지만 바보들이 서로 잡아먹는 형국이랄까? 누, 누님!
뭐.
어머, 키류잖아. 몰라. 왔으면 빨리 말하지 그랬어. 여전히 참 잘생겼어.
응?
그래서 뭐 서비스 받으러 왔어? 완전 무료란 말에 당장 달려왔구나. 어머 몰라, 키류도 남자였어. 아니야. 네가 나한테 볼일 있다고 오라고 했잖아.
에.
아 맞다, 그랬었지. 완전 까먹고 있었어.
네.
나와 대결하는 게 어때?
음?
대결? 그래, 오라광하고는 가라오케 대결했다면서 엄청 부러웠어. 그러니까 나하고도 대결하자, 응? 그, 그런데 뭘로 대결할 건데? 음, 글쎄, 기왕이면 유흥업소에 관한 대결을 하고 싶은데.
음.
음, 그래, 전화방으로 대, 전화방 대결이면 내가 이기지! 전화방으로 대결하는 거야.
何？
나니? 전화방 대결?
에.
그래, 삼 분 이내 당신이 여자와 데이트 약속을 받아내면 당신의 승리. 어때? 물론 이기면 내 구역 일부를 줄게. 그 대신 당신이 지면 일부를 당신한테 받을게.
おい。
수상한데 넌 유흥업소 경영자잖아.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 비겁한 짓은 안 해. 그렇게 대결해봤자 재미도 없다고. 믿어줘. 저기 테르테르 뭐야라면 괜찮을 거야. 그거는 내가 경영에 터치도 안 하고 있으니 공평하게 대결할 수 있고. 그럼 오케이? <laughs> 그렇다면 Let's Let's go.
ねえ。
아니 뭐 어디 올라가 있어 미친놈아. 자, 그럼 시작해볼까? 삼 분 이내에 여자와 데이트 약속을 잡으면 내 승리라고 했지? 그래, 소데스요. 전화방 같은 데는 근처도 안 갔을 것 같은 당신 같은 사람이 잘할 수 있을까? <laughs> 날 잘 모르는군. 아이씨! 아, 아, 아이씨! 아, 아이, 진짜 왜 아, 아, 아이씨.
そうだ。可愛い声してるな。
가만히 있어.
ガチだな。どんな顔している。そうだ。
아,
そうだ。仕事何してる。どんな顔している。そうだ。俺たち気合うな。お前かな。もっと話したいな。いや、いや、
도다. 야따제. 아이 몰라. 많이 놀아봤나 봐. 너무너무 좋았지 뭐야. 내가 졌어.
うん。
좋았다고? 왜 네가 너무너무 좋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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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까?
いや。
맞아. 전화 상대가 바로 나였어.
何？
으, 어떻게 그럴 수가. 목소리가 전혀 달랐는데? 오, <laughs> 유흥왕은 뭘로 보는 거야? 그 정도 목소리 내는 건 어려운 일도 아니야. 아, 그건 그렇고 엄청난 테크닉이었어. 나 흥분해버렸잖아. 인생의 오점을 남겼다. 에이, 뭐 어때? 즐거웠으면 된 거지. 약속대로 구역의 일부를 아게르. 대결에서는 이겼지만 왠지 진 것 같은 기분 들어. 그런데 이걸로 또 당신과의 차이가 줄어들었네. 나도 이제 전 슬슬 전력을 다해야겠어. 있잖아, 재교? 네.
ん
응? 뭐야? 이 사람 해치워버려.
何？
나니? 완전 무료 서비스. 아직 제대로 안 해줬잖아. 이게 내가 주는 선물이야. 다음에 만날 때는 안 봐줘. 각오해. 물론 얘한테서 네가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laughs> 그럼 손님 천천히 즐기세요.
おい。
어이, 기다려. 아, 손님 곤란합니다. 당신의 상대는 우리들이니까요. 바꿀 수도 없어요. <laughs> 자, 천천히 뼈를 발라드리죠. 저희 가게 서비스 즐겨주시지요.